일본 연예계의 대표적인 인꼬 부부인 기무라 타쿠야와 쿠도 시즈카의 사랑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. 기무라 타쿠야는 당시 일본 최고 인기 아이돌 그룹 SMAP의 멤버였고, 쿠도 시즈카는 솔로 가수이자 아이돌로 큰 인기를 얻고 있었습니다. 이들은 공통된 지인을 통해 알게 되었고, 특히 기무라 타쿠야가 10대 시절 쿠도 시즈카가 속했던 아이돌 그룹 오냥코클럽의 팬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두 사람은 2000년 11월 23일 쿠도 시즈카의 임신 발표와 함께 약혼 기자회견을 가졌고, 같은 해 12월 5일 결혼했습니다. 당시 기무라 타쿠야는 전성기였던 만큼 이들의 결혼은 일본 열도를 뜨겁게 달구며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. 특히 기무라 타쿠야가 콘서트에서 결혼을 발표하며 기자회견에서 상대는 쿠도 시즈카 씨입니까? 라는 질문에 그녀 외에 누가 있겠습니까? 라고 되물은 일화는 유명합니다. 결혼 후 2001년 5월 첫째 딸 코코미를, 2003년에는 둘째 딸 코키를 얻으며 행복한 가정을 꾸렸습니다. 기무라 타쿠야는 사생활 노출에 대해 매우 보수적인 편이었지만 쿠도 시즈카의 생일을 맞아 20년 만에 함께 찍은 젊은 시절 사진을 웨이보에 공개하며 변함없는 애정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. 두 딸 코코미와 코키 역시 현재 모델 및 연예계 활동을 하며 부모님의 뒤를 잇고 있습니다. 세간의 많은 관심과 논란 속에서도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사랑으로 20년 넘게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오며 일본 연예계의 상징적인 부부로 자리매김했습니다.